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를 기억하신다 입니다. 가이사랴, 이 가이사랴는 예루살렘에 가까운 지역이에요. 근데 거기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그랬어요. 가이사랴에 고넬료가 있는데 그 고넬료의 그 삶의 모습이 모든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정도로 평이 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구제를 많이 하고, 또 특별히 자기 혼자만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아니라 온 가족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구제하는 일에 힘쓰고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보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구제를 많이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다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저는 이제 아직 복음이 이방으로 넘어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방으로 넘어가지 않고 실제로 이방인으로서 첫 번째 성령 충만함을 받는 사람이 고넬료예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대로. 그러면 사도행전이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게 되는 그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누가가 쓰고 있는데, 이렇게 이방으로 복음이 넘어가는 그 과정의 한 부분을 이렇게 담당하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고넬료구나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환상을 주시는 동안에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그 시간에 환상을 주셔요. 그래서 그 환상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고넬료가 보내는 사람을 이제 맞이하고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clears throat> 베드로가 그런 말을 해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너에게 보낸 것은 너희가 구원받을 말을, 너희가 구원받은 말을 듣게 하려고 나를 보냈다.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려고 나를 보냈다. 그런 거 보면 아직 고넬료는 구원받은 상태가 아니에요. 하나님 경외하기도 하고 구제도 많이 하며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모습이었지만 그는 아직 구원받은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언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태도를 갖게 되었을까? 저는 여기 가이사랴의 주둔에 있는 그런 백부장이니까 그 가이사랴에서 유대인들을 통해서 하나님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도 알게 되고, 사람에게는 로마서 1장에 있는 대로 하나님을 스스로 찾아가는 신지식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런 지식이 사람들 마음속에 다 있는데, 바로 그 신지식이 작동을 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에 대해서 경외심을 갖게 되고, 그리고 그분에게 헌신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이 구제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었던 고넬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로마 군인이었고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니고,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고 온 지방과 함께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고 또 항상 기도했다. 기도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제 이 고넬료에게 구원을 베푸심으로 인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이 복음이 증거되는 그 문을 활짝 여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도적으로 이제 그 시대에 걸맞는 사람은 베드로보다는 바울이었기에 이 바울이 이 이방 선교에 아주 적합한 모습으로 대단하게 활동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베드로 이 사건 이후에는 바울이 사역하는 모습이 주를 이루는 그런 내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는데, 특별히 여기 하나님이 이방인의 첫 구원자를 고넬료로 삼으신 이유가 뭔가? 그것은 하나님으로 하여금 기억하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 고넬료가.
그래서 아직 구원받지 않아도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또 경외하고 구제하는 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기억해 주는 사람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참 모범적으로 이렇게 경외하는 모습을 보이고 구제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리고 항상 기도했다 그랬어. 항상 기도했다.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뭔가 깊은 은혜도 깨달음도 그렇게 많이 느꼈을 거고, 경외하는 동안에 자기 자신이 상당히 세상과는 자꾸 멀어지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자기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그런 삶도 그는 살아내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상달되었다는 거야. 그런 경외하는 모습, 구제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이 상달됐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 보좌 앞에 그 모든 것들이 올라갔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올라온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가 지금 이런 놀라운 영광스러운 그런 전환점을 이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물줄기를 풀어가게 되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 오늘은 뭐 고넬료가 어떻게 구원받았냐 이거는 이제 내일 베드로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그 장면을 보게 되겠고, 오늘 저는 집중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아직 구원받지도 못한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다. 구원받지도 못한 그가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고 구제하는 모습으로 살고 그리고 기도하는, 하나님을 늘 찾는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의 포인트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늘 관심을 갖고 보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게 주 목적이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한 대로 내가 그걸 행동으로 옮기려고 내 삶의 일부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렇게 예물 드리는 거, 이것은 하나님의 응답을 내가 더 자극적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지혜로 판단해낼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 같은 경우는 참 특별하게 응답을 해 주시잖아요. 나에게도 하나님은 특별하게 응답하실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할 때 이 사람이 구원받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랬는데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다면, 나는 하나님이 구원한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이 원하는 그 부르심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고, 내가 구할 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그 목적대로 살기 위해서 구하면, 그리고 내가 가진 것, 받은 것 구제하는 모습으로 살고, 그리고 세상과 딱 정리하고 세상의 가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경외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 안 들어주겠어? 하나님이 그 사람 기억 안 해주시겠느냐고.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지리멸렬하게 계속 흘러가고 있을 때 사람들은 낙심하기 쉬운데, 그럴 때 오히려 더 열심히 경외해 보세요. 더 열심히 구제해 보세요. 더 열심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반드시 기억하고 그걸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데 잘 안 풀리고 자꾸 애를 쓰고 노력하는 데에도 자꾸 멀어지는 것 같고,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데도 자꾸 숱한 어려움이 내 마음에, 내 삶에 찾아오고 있을 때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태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어려움이 느껴지고 막 그런 게 내 현실이 되었을 때, 그때 여러분 경외하는 모습을 여러분 더 적극적으로 경외하는 태도를 갖추고, 그리고 내가 받은 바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나누어 주려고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그런 모습을 더 애써 보세요. 그리고 내가 이 마음 흔들지 않고 이 목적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다라고 생각하고 기도에 더 집중해 보세요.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거 풀어주실 때가 온다는 겁니다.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도 이 사실 하나 제대로 못 잡는다면 그 인생 참 피곤하고 참 어리숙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넬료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응답하셨는데 어떻게 응답해요? 천사를 보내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고넬료는 백부장, 상당히 그래도 직급이 있는 군인인데, 군인이라 그런지 그 명령 듣자마자 뭐 이거 생각해보고 저거 이게 정말 이 꿈이 아니었을까? 이거 괜히 잘못된 거 아니었을까? 뭐 이런 생각 안 해요. 딱 사람을 불러가지고 믿을 만한 사람 딱 불러가지고 베드로에게 보내잖아요. 즉각적으로 순종. 깨달아지면 하나님이 이렇게 환상 중에 또 그럴 때 있잖아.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깨달아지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게 깨달아지면 그때 이것저것 뭐 따져보고 괜찮을까 이런 생각하지 않고 고넬료처럼 그냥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런 응답을 받을 수 있었어요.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억해 줄 만큼 그렇게 특별한 그런 모습으로 구별되게 살았고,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얘기는 늘 하나님을 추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늘 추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환상이 보여졌을 때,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확신이 있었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는 정말 구원의 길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하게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넬료보다는 나은 사람이잖아. 왜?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고넬료는 아직 구원받지도 않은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이 기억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다가 그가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거예요. 이보다 더 인간에게 소중한 건 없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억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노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고, 또 우리가 흐트러짐 없이 정말 경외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그리고 날마다 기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노라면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이 선포만 가지고도 중풍병자를 일으키고 다비다까지 살려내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던 베드로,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그 많은 사람들과 예루살렘 교회가 바로 이런 정말 하나님의 기억 속에서 움직여지고 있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돼요. 오죽했으면 그 이방인 고넬료에게까지 이와 같은 교회의 삶의 모습이 그에게 감명을 주고 그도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하면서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이 사람을 내가 구원시켜야지 하는 그런 사인을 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면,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정말 경외하는 모습으로, 구제하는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으로 살면 고넬료가 받았던 그 놀라운 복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복음과 함께 베드로처럼 정말 능력 있는 삶, 정말 복된 삶, 정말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말고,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더 애를 쓰고 더 신경 쓰고 더 집중해야 되는 내 삶의 모습은 경외함과 구제함과 기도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꼭 명심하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지치고 낭망하고 참 힘들다라고 생각할 때 이 말씀을 떠올리고 더 집중하여 경외하고 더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더 기도하다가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놀라운 그런 영광스러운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넘쳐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